안녕하세요. 오늘은 워드파워 메이드 이지 프리테스트 버캐블러리 제3강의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25번 문제에서 36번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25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To simulate interest. 시뮬레이트는 모의하다, 흉내내다 그런 뜻이죠. 흥미로운 체하다는 가정하다 흉내내다 a pretend 가정하다 몸을 인체하다 b feel 느끼다 쉬운 단어니까 이제 실루즈 일타 패배하다 스토어업 휘졌다 이번 에스크포 부탁하다 요청하다 25번 문제 해답은 pretend죠 simulate simulate의 동의어는 Pretend 다음이 26번 <laughs> 어, Magnanimous Magnanimous Accent가 내에 있습니다 Magnanimous Action Magnanimous Action 원래 매그가 크다라는 그런 뜻이죠 이게 관대한 행동 도량이 넓은 행동 A번 Puzzling B번 Generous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세상 편하게 제너러스 보다는 제너러스가 좋습니다. 우리가 세대를 이야기하는 제너레이션도 제너레이션이 좋습니다. C본 foolish, 어리석은 D본 unnecessary, 불필요한 2본 wise, 현명한. 이게 26분에 매그네니머스, 매그네니스 어떤 경우는 매그네너머스, 미국식 발음은 매그네너머스라고 하는데, 슈와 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매그네너머스 액션의 동의어는 제너러스 관대 아니죠. 27번 문제. 어, 클랜데스틴 미팅, 클랜데스틴 미팅. 클랜데스팅이 은밀한 비밀리에 행해지는 그런 회죠 예, 비밀리에 행해지는 회의의 의의 A번 Prearranged Prearranged B번 Hurried 서툰 C번 Important D번 Secret 비밀 비밀 2번 e Public 공개적인 예, 27번에 Clandestine Meeting 은밀한 것은 Secret 비밀리에 행해지 프리 어웨이는 미리 계획된 프리가 앞에란 뜻이오. Before. 제가 나중에 어원에 대해서 강의를 할 건데 그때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2 8 번, the apathetic citizens. a p a t h t i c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끝에 ic로 끝난 단어는 바로 직전 모음의 엑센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apathetic입니다. a p a t i e t i c a p a t h e t i z e n s 어 <laughs> 예, 무관심은 무감정의 시민. A 본 made up of separate ethnic groups. Ethnic groups는 인종 집단이죠. 인종 집단, 민족 집단. 이게 별도의 민족 집단으로 구성된 메이 d e u o 의 머물로 구성된 그런 수거죠 make up of 비번 keenly vigilant of 는 예리하게 경계하는 그런 뜻이다 k e 예리하게 경계하는 빌리지한는경계 자신의 권리에 대해서 예리하게 경계하는 비번, politically, politically conservative, conservative의 액센트가 써 있습니다. conservative, 정치적으로 보수적인. 비번, indifferent, uninterested, uninvolved, involved가 포함한 어디 내재되어 있는, 들어가 있는 함유된 그런 것 여기는 uninvolved, 관여하지 않은 그런 뜻이죠. 인디퍼런트 무관심한 거예요. 번 테러파이드 겁에 질린 매우 논란. 그러니까 번의 에포세틱 시티즌 무관심한 시민들 것은. t 번에 인디퍼런트, uninterested, uninvolved가요. 번이 해답이죠. 이십 번. To placate his son, 그의 아들을 달래다, 그 아들을 달래주기 위해서 부정사의 목적용법입니다. To placate his son, even please, t r o u b l people help, 도 없다. Find a job for 머머에 대한 직업은 머머의 관음, 머머의 직책의 직위의 직업이라는 뜻이다. Find a job for 머머용 직업이라는 뜻이다. 몸무슬 위한, even make arrangements for 준비하다, 몸무슬 위해서 준비하다, even change of the feeling of the hostility to one of friendliness, friendliness 적대감을 친근감으로 바꾸다. 예, 여기서 hostility는 앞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ity로 끝나는 단어도 바로 ITY의 직전 모험에 엑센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깐 hostility, h 그렇게 발음하시면. 이게 이십 번의 플래케이드는 달래다죠, 달래다. 진정시키다 그 게. 이번에 change of feeling of the h o s t i 적대감을 친근감으로 바꾸다. 삼십 분. to facilitate the continually facilitate the 동요하다는 continually 계속 지어서 계속적으로 예, 계속 해서 계속 동요하다. e v avoid 피하다, 피는 swing back and forth in indecisions. back and forth는 한 단어로 읽으셔야 됩니다. up and down하고 똑같이 back and forth 한 단어로 읽어주고. 오벤 오벤 다운 다한 단으로 읽어 주셔야 다그 다음에 인디 시즌 디 시즌은 엑센테 시즌 디 시즌인데 인디 인디 시즌 인디 시즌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우유 부단하게 앞뒤로 흔들다음에 은 인젝트 주입하다. 디분트리 치료하다 다루다 한통 내다. 이분 스콜드 꾸짖다. 3 0번의배실레이트는컨티뉴 and 계속 동요하다 하니까 스윙 i n 포 b a 인 k and 비번이 in, in 해답이죠. 그 다음 <laughs> 31번 어 uh, nostalgic f e e 노스텔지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런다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감정 느낌 필링 은 느낌도 있지만 감정 이란 뜻으로 해석하신게 좋습니다 a번 노시티 메스까운 역겨운 노시티 b번 홈식 향수병 c번 샤프 날카로운 여기는 적혀져 있는 샤프가 아주 영리하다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T번. Painful, 고통스러운. 고통스러운. T번. Delighted, 기뻐하는. 31번에 no Nostalgic feeling. 이것은 홈식이죠. Nostalgic에도 끝에 IC로 끝나지 않았습니까? IC로 끝난 단어도 바로 직전 모음의 엑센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스텔지크는 노스텔직3 2번필 앤티퍼시, 앤티퍼시 반감을 느끼다. 앤티퍼시는 게 혐오라든지 반감이죠. 페시플리스 수줍음, 얼굴이 좀 부끄러지는 그런. 페시플리스, 페시플리스. B번 스테이지 프라이드, 무대 공포증 C번 프렌들리니스, 친근함 D번 호스틸러티, 아까 나왔었죠? 호스틸러티, 적대감 소스펜스, Suspense. 소스펜스는 우리가 위어가 돼가지고 그냥 소스펜스로 얘기하는데 본래는 좀 근심, 지속적인 긴장감이죠? 긴장감 불안한 상태, 걱정스러운 상태 그걸 갖다가 소스펜스라고 그러죠. 이게 필앤티스퍼시의 해답은 아스틸리티, 반감이죠, 적대감. 3 3번피 모어 서컴스펙트또신어서컴스펙트가 신중한, 조심성 있는 거래. 더 신중한, 보다 더 신중한 그런. a 번 리스트레인드, 절제된. Restrained, 절제된. Restrained, 삼가하다, 절제하다, 억제하다. 그런. B번, confident, confident, 자신감 있는. C번, Cautious, 신중한. D번, Honest, 정직한. E번, Intelligent, 지적인, 똑똑한, 지혜로운. 예, more circumspect, 동의하는. 코셔스죠. 코셔스. Cautious. 그런데 코셔스에서도 좀 주의할 점이 끝에 I-O-U-S로 끝나지 않았습니까? I-O-U-S로 끝난 단어도 바로 직전모음이 여기는 이중모음인데 직전모음의 액센트가 있습니다. I-O-U-S도 그렇고 E-O-U-S도 그렇고 직전모음의 액센트가 있습니다. 삼십삼 번의 해답은 코시었어죠. 다음은 삼십. 다음은 삼십사 번은 an intrepid fight for the human rights. intrepid 두려움을 모르는 불굴의 그런 뜻이요. 액센트가 툴에 있습니다. 툴에 intrepid intrepid. Okay. Fearless, a 번 fearless 두려움이 없는 b 번 e l o q u n t 웅변의 달변을 일컫는 c 번 popular, popular 인기 있는 해도 괜찮습니다, popular 나 popular o p d 번 experienced 경험이 있는 e 번 famous 유명한, intrepid의 동의어는 fearless죠. fearless 두려움이 없는 3 5번다 i a p h 스 n o s material 다 i a p h 스 n 센트가 a에 있습니다 d i a p h a n o 투명한 투명한 아주 얇은 내비치는 그런 뜻이죠 투명한 재료 a 번 s t r a w 제가 그엑센트 법칙에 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스트롱은 세상 편하게 스트롱보다는 스트로엉으로 발음하는게 좋습니다. 스트로엉 스 d 로 t 그리고 잘못된 W r o n g 로엉도 로엉으로 하는게 좋습니다. 로엉 오케이. 스트로 t 강한. n g s h e e r and c o a s 이 o o r n o 2번, 신세틱 t h e t i c s y n t h 합성이라도, 합성이에프노스 m a t e r i a 투명한 재료, 그번 sheer a n 고지가 해답이죠 36번, 어, 테스턴 호스트, 테스는 과묵한, 말이 없는 그런 뜻이죠, 테스게 과묵한 주인, A, strange i 이분 generous 관대한, 이 d this inclined to a conversation, t i s inclined t i s inclined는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뜻이다. <laughs> 대화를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뜻. 이분 charming 매력적인, 이분 gloomy 우울한. 삼십육 번의 테시터니 동의어는 this inclined to a conversation. 대화를 꺼리는, 대화를 꺼리는, 마음이 내키지 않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36번의 해답은 10번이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가 여러분들한테 유익해졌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